미시간 총회에서의 엘렌 지 화잇의 권면. 하나님의 사업과 관련된 모든 것은 가르쳐야 하며 장막회 동안의 모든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이어야 한다. 이것은 이 백성을 세상 앞에 목적의 고상함과 현명한 계획으로 깨끗하게 서서 나타내게 해야 하며 그들에게 제시되는 모든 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말하는 영향을 주는 것으로 주어져야 한다. 이 백성은 표본이 되는 백성이며 그것은 마땅히 그래야 한다. 이 진리는 거룩한 진리이다. 진리와 관련된 모든 것은 가장 높은 곳에 서야 한다. 여기에 약 일 년 전 내가 미시간 페토스키에 있었을 때 기록된 장막회에 관련해 내게 제시된 몇 가지 것들이 있다. 우리는 예수께서 우리를 미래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실 때까지 이 말씀에서 떠나서는 안 되며 그때 우리는 온 영혼을, 온 영원을 통해 배우게 될 것이다. 그대는 교사가 되기를 원한다면 새 것과 옛 것을 제시하면서 항상 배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귀한 광석의 풍부한 맥을 항상 발견하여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한한 보화이다. 우리가 나태한 가운데 보낼 한순간도 없으며 우리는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도록 마음을 열어 놓아야 한다. 그대는 그리스도께서 하셨듯이 장막회에서 여러 다른 면에 가르치는 수고를 할 필요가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설교를 조금 하셨다. 그분은 위대한 교사이셨으며 그분이 가시는 곳에는 어디나 그분의 교훈을 듣기 위해 군중들이 모였으며 그분은 권세를 가진 자와 같이 가르치셨고 자신이 진리를 가르치는 것을 아셨다. 그분은 사람이 결코 말하지 않는 것으로 말씀하셨다. 목회자들은 신령한 모델을 따라 일하도록 교육받아야만 한다. 그대들 중 많은 이들이 가르치기를 원한다. 그러나 그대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단순성 안에서 가르치는 사업에 사업을 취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설교에 설교를 이어서 들을 것인데 이것들은 마땅한 길이보다 두 배는 될 것이며 그들은 내내 마음이 일시적인 세상 것들에 있기 때문에 그 설교에서 매우 적은 요점만 간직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세상적인 생각으로 듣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는 어떤 감명도 주지 못한다. 그것은 영혼의 깊은 곳까지 이르지 못하며 진리의 보습은 충분히 깊이 들어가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은 집회로부터 자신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돌아간다. 설교는 종종 마땅한 것보다 두 배나 길어지는데 그 발, 말씀은 청중들에게 그 힘을 잃어버린다. 다른 것들이 진리의 씨를 질식시키기 위해 들어온다. 하나님의 진리는 매 요점마다 감명이 되어야 한다. 그것은 그들이 알기 위한 영원한 관심이 되어야 한다. 진리의 씨앗은 아주 깊이 심어져서 견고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제 진리가 제시될 때 적용이 만들어져야 할 필요가 있으며 중요한 결정을 위해 바로 가정에서 그것을 강조해야 할 권면이 있다. 이 진리가 제시될 때 누가 거기에 있는가? 그대들 말고도 누군가가 있다. 악마와 그의 천사들이 진리의 씨를 잡아 던져버리기 위해 거기에 있다. 이들이 전부인가? 하나님의 천사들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터전에 계신다. 그리고 무엇인가? 그대가 진리를 마음에 감명시키고자 할 때 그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동역자가 될 것이다. 나는 그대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슬프고 침울한 얼굴로 비통하고 의기소침하게 가기를 원하지 않으신다고 말하기를 원한다. 그분은 우리들이 그런 어떤 것도 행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그분은 의의 태양의 밝은 광선을 보기를 원하시며 마음의 모든 방을 비칠 수 있도록 이 밝은 광선을 잡아서 그것이 영혼의 성전을 비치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그대는 심령의 보고로부터 하나님의 귀한 것을 가져올 수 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부터 생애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다.
이제 형제들이여, 나는 이것을 많이 읽었다. 그러나 이것은 미시간에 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의 아주 적은 부분이다. 나는 그대들의 총회에서 결의안이 논의되는 동안 지난 일요일에 여기에 앉았었다. 결의안은 전에 대총회의 경비에 충당되던 배틀크릭 교회의 십일금을 다시 전액 미시간 총회에 주기로 권면하였다. 나는 그때 너무 연약하여 입을 열기도 어려웠다. 나는 감히 그것을 하려고도 하지 않았다. 나의 심장은 아주 약했고 맥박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만일 내가 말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내 생명을 대가로 치룰 것 같다란 느낌이 들었다. 왜냐하면 내가 말했다면 이 점들을 깊이 느꼈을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집으로 가서 호주로 보낼 문서를 정리하고 있을 때 나는 기록된 어떤 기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들 중 얼마를 복사했다. 나는 내가 떠나기 전 그때에 제시된 원칙, 돈의 가치가 아니라 그 원칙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빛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그대들의 경우를 어떤 면에서도 돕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기를 뜻하신 바로 그것을 행하지 않을 곳에 그대를 두게 될 것이다. 나는 그 일이 여기에서 언제 제시되었는지 이해하지 못했으며 그것이 배틀크릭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온 십일금이었으나 그것은 미시간 전체를 포함하였다. 그러나 내가 집으로 온 후에 그것은 내 마음에 분명히 자신을 드러내었다. 이제 만일 그 결의안이 통과되었다면 그대는 미시간 안에 그대의 모든 십일조를 두어야 하며 그대가 미시간에 계속 지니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가장 무거운 무게가 될 것이며 그대는 그것을 가져오는 그것을 다가오는 해에 알게 될 것이다. 만일 그대가 그 무게를 그대의 영혼으로부터 벗어버리고 싶다면 그 결의안에 채택된 안건을 취소하는 것이 좋을 것이며 그것이 있었던 곳에 세워두도록 해야 한다. 나는 온 미시간에 결함이 있는 것을 안다. 그것은 내게 계속해서 제시되었다.
그들은 팔짱을 끼고 이렇게 말한다. 여기에 많은 십일조가 있다. 여기 이렇게 많이 준 배틀크릭 교회가 있다. 그들은 십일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내 십일, 십일, 십일금을 자아를 섬기는 이곳에 놓을 것이라고 짐작한다. 거기에는 마땅히 행해져야 할 것에 이십분의 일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일은 천팔백팔십팔 년 내 앞에 제시되었으며 나는 지금 그대들에게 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어떤 것을 미시간 총회에 대해 기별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영이 강권하실 때까지 이런 것들을 즉시 행하지 않았으며 지금 나는 미시간에 세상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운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없다는 것을 말하도록 하나님의 영에 의해 강권함을 받는 것을 느낀다. 그들은 어떤 사람도 돕기를 원치 않으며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우며 하나님의 사업과 일을 하지 않고 있다. 그 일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되었을 때 나는 내 마음에 그 문제에 대해 조금도 의심이 없었다. 형제들이여, 그대들에게 말하노니 그대들은 억제하는 대신에 보다 너그럽게 주어야 한다. 왜냐하면 일터가 모든 곳에 열려져 있기 때문이다. 영혼들은 진리 안으로 들어오고 있으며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결코 설교를 들어보지 못했다. 나는 여러분들이 그들이 나에게 하는 불쌍한 호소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란다. 그들은 말하기를 나는 당신의 책을 원합니다. 나는 부조와 선지자를 원합니다. 나는 살 돈이 전혀 없습니다. 나는 네 권을 원합니다. 나는 그것을 살 돈이 없습니다. 나는 교회 증언을 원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호소는 계속해서 오고 있다. 나는 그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나는 한 푼도 받지 않고 한 보따리의 책을 멀리 보냈다. 왜냐하면 나는 그들이 이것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았고 하나님의 진리가 모든 곳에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지지를 받아야 할 선교 사업이 있다. 나는 스위스에 있었던 때를 기억하는데 그들은 돈이 없어서 고통을 많이 받았다. 어떤 이에게 그의 수고로 얼마나 받았느냐고, 얼마나 받느냐고 물었을 때 그는, 그는 일 년에 백오십 달러라고 했다. 그는 가족이 다섯 명이었으며 그 돈을 받고 일했다. 이제 그 사람은 생애의 필수품으로 인해 압박을 받고 있다. 그대들은 만약 그대가 그 돈으로 산다면 굶을 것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대는 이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지 못한다. 나는 그것이 얼마나 되는지를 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은 그대에게 좋을 것이다. 세상의 절반은 나머지 절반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지 못한다. 그대가 생애의 안락함을 지니고 있을 동안 그대는 남을 돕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한다. 오레곤에서 일이 끝났을 때 러브, 러브보로우 목사는 상부 콜롬비아에 있는 합회에 그 합회를 위해 그들이 기부해야 한다고 호소하였다. 그 합회는 그것을 매우 필요로 하였다. 하나님의 영의 능력이 그 집회를 통해 순행하셨다. 그것은 주님의 모든 빛 안에 있었으며 그들은 매우 고양되어 그것을 하겠다고 말했다. 그 집회가 마친 후 나는 그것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몰랐으며 어떤 사람이 그것을 그들에게 제안했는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했는데 그들은 우리는 이 모든 돈을 우리 합회에 필요로 한다고 말했다. 나는 누가 이것을 그들의 마음에 집어넣었는지 알 수 없었으나 그것은 효소와 같이 작용했다. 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그들로 하여금 진정한 순교자라고 생각하는 것이었으며 그들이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요구되었다는 것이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배교하는 위치에 있었다. 나는 남편이 중풍으로 마비되었을 때 오레곤에 갔으며 나의 증언을 말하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했다. 그 다음에 나는 상부 콜롬비아에 갔다. 거기에 이 모든 부자들이 있었다. 가장 많이 가진 자가 제일 많이 불평을 했다. 여기에 그들이 모두 불평하고 있을 때 나는 단으로 가서 그들이 무엇에 대해 불평하는지를 물었다. 나는 그들이 무엇에 대해 불평하는지를 알았으며 밀러 나는 그들이 무엇에 대해 불평하는지를 알았으며 밀러 형제에게 말했다. 당신은 이 사업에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렇게 많이 선하고 난 뒤 무엇을 했습니까? 당신은 다니면서 당신의 불만을 이야기했으며 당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억제하고 있는 것을 따라 당신의 수확을 감소시키셨습니다.
이것에 따라 그분은 당신의 수확을 격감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이 화폐를 높이기를 원합니다. 나는 말을 마치고 반혼 형제에게 돌이켰다. 그리고 그에게 내 이름을 밀러 형제의 이름 대신에 기록해 달라고 했다. 나는 그가 서야 할 곳에 설 것입니다. 나는 그를 위해 책임을 지겠습니다. 나는 같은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불렀으며 세 번째 사람을 불렀을 때 그들은 부끄러움을 느끼기 시작하고 화이트 자매가 그들의 돈을 지불하도록 허용하지 않게 되었다. 나는 말했다. 이제 반혼 목사님이 오레곤의 진리를 심기 위해 대총회가 지불한 돈이 얼마나 되는지 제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제 오레곤이 대총회에 얼마를 지불했는지를 말해 주시겠습니까? 그것은 대총회가 그들에게 진리를 심기 위해 선수하게, 순수하게 투자한 것에 거의 일천 달러가 모자라는 것이었다. 그것은 그들이 주의하지 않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들은 그것을 부끄러워했다. 하늘의 빛은 그때 이후로 그들 중 어떤 이들에게 비치고 비치지 않고 있다. 그것은 하나님을 소홀히 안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축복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중지하신다고 생각해보라. 참으로 미시간은 이 해에 자기의 목회자들에게 진 빚을 갚을 수도 없을 것이다. 만일 그들이 이것을 가지고 일 년을 끌며 관대하게 재원을 모은다면 어떻게 될까? 이것은 행해져야 할 사업이며 그대들이 만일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에게 임하기를 기대한다면 그대들은 다른 곳에서의 사업에 유익을 후원하게 될 금고에 넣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싶다. 미시간에서 다른 지역에 진리를 심기 위해 그들의 돈을 투자한 사람들은 그들이 해야 할 바로 그 사업을 할 때 하늘의 빛 안에 서게 될 것이다. 그대는 그것이 있어야 할 바로 그곳에 그것이 서기를, 이것이 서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것은 미시간에서 많은 곳을 다녀본 사람들의 생애에서 가장 슬픈 경험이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불쾌하심이 그대에게 임하지 않게 하라. 나는 그대가 이것을 그렇게 되도록 뜻하, 뜻하지 않기를 믿는다. 나는 이것이 전에 있었던 바로 그곳에 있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
미시간 안에는 유지해야 할 미시간에서 이루어질 모든 진취적인 움직임이 충분히 있다. 그러나 거기에는 만일 사업이 그것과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어떤 이들은 자신들의 특별한 관심에 투자할 자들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것을 하지 못하도록 금하신다. 왕의 대로를 깨끗이 하자. 하늘이 보기에 우리가 그분의 안정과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다하도록 분별 있는 노력을 다하자. 나는 더 많은 것을 말할 수 있으나 지금 더 이상 말하고자 하지 않는다. 나는 콜리스 목사가 그것을 읽을 때 결의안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러나 참 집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영이 나를 감명시키셨을 때 나는 그것이 실수였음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내가 그대들에게 제시하는 이것을 읽으며 읽은 것에서 그것을 복사했다. 배틀크릭 교회의 돈이 대총회로 가는 것은 그대들이 이 상황에 있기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그대들의 자아 안에 놓여 있다. 만일 그대들이 하나님을 위한다면 그분은 그대들을 위하실 것이며 교회 안에서 사업을 마땅히 해야 할 만큼 질서 있게 세우고 그들이 마땅히 되어야 할 만큼 재정으로 키운다면 다음 해에 그대들은 금고에 잉여금이 있게 될 것이며 배틀크릭 교회에서 대총회로 가는 금액은 그 사업이 세워져야 할 다른 곳에, 곳들에서 사업의 보편적인 필요를 위해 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백성들이 끝까지 서도록 세워져야 한다는 것을 표시한다. 이것은 내가 일터를 떠나기 전 더 많이 그대들에게 읽어줄 것인데 바로 그대들과 교회 중에 일어나야 할 내적인 사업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만일 하나님께 대하여 도적질하는 것이 없다면 그때에 재정이 쌓이게 될 것이다. 지금 하나님께 대하여 도적질하는 것이 있다. 이제 이것을 세우자. 양심이, 양심이 자각되도록 하자. 하나님께서 그대들의 마음에 역사하시도록 하자. 그러면 그대들은 마음 가운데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자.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지 않는 목회자들이 있다. 그들의 봉급은 지불되는데 그들은 하나님께 회심한 사람들이 아니다. 목회자들 중에 빼어야 할 사람들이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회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달란트를 우리 합회에 사용되어 일하도록 바로 우리 중에 있게 되기를 원한다. 그러나 만일 그 달란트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거나 사업을 위해 그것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영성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다른 지역에서 달란트가 있다면 우리는 달란트를 이곳 미시간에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이 미시간 사람이 아니라면 어떤 사람도 미시간에서 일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라고 말하지 말라. 누가 그대들에게 하나님을 위해 처방하라고 말했는가? 누가 그대들에게 어떤 이가 그대들 위에 있어야 한다고 말했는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빛에 반대되는 것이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계획에 따라 뽑고 선택할 권리가 없다. 아니다. 참으로 아니다. 그대들을 가장 많이 도울 수 있는 바로 그 사람을 파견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라. 그대 대신 교회를 높은 표준으로 높이고 이끌고 갈 가장 적합한 바로 그 사람을 보내달라고 구하라. 이것이 그대가 해야 할 일이다. 그대가 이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대와 같이 일하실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할 때 그분은 우리가 높이고자 하는 것을 높이실 것이다. 만일 그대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그대의 표준을 세운다면 그분의, 그분은 그분의 표준으로부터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다. 만일 그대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그대의 표준을 세운다면 그분은 그대의 표준으로부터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다. 모든 사람은 그가 가장 나쁜 상황에서 하나님을 원할 때 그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신을 놓아야 한다. 모든 사람은 그가 가장 나쁜 상황에서 하나님을 원할 때 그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신을 놓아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이끄시기를 원하며 그분의 학교에서 배우기 위해 어린 아이처럼 자신을 그분께 복종시켜야 한다. 그들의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영을 부어주시기 전에 이 강한 마음과 강철 같은 뜻이 얼마나 부서져야 하는가.
우리가 필요한 것은 자아를 비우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우리에 의해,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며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그대는 말할 것이다. 나는 미시간에 있는 바로 저 사람처럼 할 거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인가? 결코 아니다. 그대는 말한다. 주여, 주님은 우리를 가장 많이 도울 바로 그 사람을 아십니다. 그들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는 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을 지지할 것입니다. 이것이 행해져야 할 길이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대를 도우실 것이다.